16강 제 5번째 경기 바로 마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키황님 대 박중구님.
네, 일단 악사리는 좀 낭만 넘치는 악사리들로 <laughs> 구성이 되어 있는데,
이번 리그에도 철장갑, 군인 철장갑으로 또 진행을 해주셨네요.
예, 뭐 대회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제로 랜덤 아바타를 한번 했던 대회가 있었거든요. 근데 거기서 본인이 안 좋아한 악세사리가 나와가지고 그냥 그 악세사리를 포기하고 노악세로 이제 플레이 하신 분이 있습니다, 실제로. 그만큼 이제 노악세라는 거는 이 노악세를 꼈을 경우에 본인 기본기를 훨씬 더 극대화시킨다는 장점도 있겠죠.
오, 맞습니다. 자, 이번 용발톱이 사실 이제 저렇게 거리를 벌리면서 CCCC 짤짤이 공격을 통하면 사실 좀 공격이 좀 접근하기 굉장히 힘들 텐데 과연 이 난관을 어떻게 또 펼쳐나갈지 한번 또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.
네, 모션이 조금 변경됐어도 일반 용발톱과 똑같은 성능이고요. 저희가 알고 있던 그때 그대로. 거기서 좀 추가적인 부가 설명하자면은 필살기에 무적 어퍼컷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 무적을 계속 이용해주면서 일부러 공격을 이렇게 빨아들이는 식의 플레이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.
좀 필살기를 쓸 때 살짝 무적 판정이 있다 보니까 그거를 계속 적극적으로 좀 활용을 잘 해주는 것 같아요.
네. 그러다 보니까 이 스피드 그리고 사거리에 조금 많이 약간 단점을 보여주고 있는 군인의 철장갑.
자, 지금 체력적으로는 이제 용발톱 선수가 좀 더 우위에 있는데 사실상 점바에 두 대 맞으면 박중구님은 이제 아웃이 될 상황이네요.
네, 그리고 마지막 기력을 아껴놨다는 것 자체가 쓰진 않아도 압박이 되거든요, 심리적으로. 내가 필살기를 언제 쓸 수 있을지 나도 모르겠다. 이건 항상 염두에 두겠다. 이런 식으로 되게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전략이고요.
마지막에
네, 두 번째 맵은 망자의 미궁이고요. 이제 번지가 없는 노번지 맵으로 이제 충분히 본인의 피지컬 그대로 천천히 게임 돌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야, 이거 일부러 노린 거죠?
그렇죠. CCCC 4타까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상대방이 반격을 하거나 그 delay catch를 하는 것을 예측을 한 다음에 바로 무적 판정이 있는 필살기 공격으로 상대방 공격 무시하면서 공격을 하는 그런 플레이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
네, 저런 식으로 다 반격기 무적에 타이밍이 있습니다. 그 타이밍을 지금 완벽하게 지금 플레이해주는 모습이고요. 일부러 빨아들이는 식의 플레이이기 때문에 저거 같은 경우 한 번 더 참았다가 이후에 높이 띄워졌을 때 본인의 대시 X 어퍼컷으로 상단 판정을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, 네, 그것조차 확실히 각을 잘 안 주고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.
맞습니다. 특히 제키왕 선수 같은 경우에는 용발톱을 굉장히 또 많이 플레이한 또 선수 중 한 명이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제키왕 선수가 8강에 진출을 하게 됩니다. 축하드리고요.